작곡가 정태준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청해서 앙콜송을 작곡가가 부르려고 합니다.
농무 신경림.
같이 읽으세요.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오동나무에 전등이 매어 달린 가설무대. 구경꾼이 돌아가고 난 텅 빈 운동장. 우리는 분이 얼룩진 얼굴로 학교 앞 소주집에 몰려 술을 마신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통하다. 꽹과리를 앞장세워 장거리로 나서면 따라붙어 악을 쓰는 건 쪼무레기들 뿐. 처녀애들은 기름집 담벽에 붙어서서 철없이 낄낄대는구나. 보름달은 밝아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럼 울부짖고 또 어떤 녀석은 서림이처럼 헤헤대지만 이까짓 산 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무엇하랴. 비료값도 안 나오는 농사 따위야 아예 여편네에게나 맡겨두고 쇠전을 거쳐 도수장 앞에 와 돌 때 우리는 점점 신명이 난다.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를 불거나 고갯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오동나무의 전등이 매여 달린 가설무대 구경꾼이 돌아가고 난 텅빈 운동장. 우린 얼굴지 얼굴로 학교와 하수집에 음료수를 마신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것이 원망하다. 깨박이로 앞장 세워 장거리로 나서면 따로 나서서 천녀애들은 기죽진 당장에 붙어서 떨어진 길을 얼음 따는 발상 어떤 녀석은 걱정이 저로 울부짖고 또 어떤 녀석은 어린이처럼 헤헤지만 이까지 산구석에 처박혀 당신은 무엇 하나. 비정도 안 나오는 녀석아니야. 이의 형편 내게 나가고 세상을 거쳐 동당 앞에 왔는데 우리는 점점 신경이 난다. 한 다리를 들고 한 다리를 들거나 고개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한 다리를 들고 한 다리를 들거나 고개짓을 하고 어깨를 흔들거나 어깨를 흔들거나